드디어 오늘 찾던 식물, 식물이 이렇게 여기 보면요. 요게 바로, 요게 바로 원지입니다. 원지. 원지 같은 경우는 잎이 이렇게 가늘었습니다. 가늘었고요. 지금 이제 열매 시기, 대부분 다 열매 시기에 왔는데 이렇게 생겼고요. 뿌리가, 뿌리가 보이려나 모르겠지만 하여튼 뿌리를 약으로 사용하죠. 원지, 원지는 이렇게 지력을 강화시키는 그런 효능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저희가 이제 수험생들이라든지 아니면 노인분들의 이렇게 지력이 떨어지고 하는 그런 증상이 있을 때 원지를 가지고 약을 많이 사용합니다. 자, 원지, 원지 또 좀 찾아볼게요. 야, 여기 내려오는 차에 여기 요, 요거 원지였잖아요. 오늘 원지를 보러 왔는데 원지 꽃이 이렇게 보라색으로 이렇게 펴 있습니다. 이렇게 한번 봐보세요. 이렇게. 이야, 대단하지 않나요? 이렇게 날쌍하니. 자, 오늘 원지도 섭렵을 하고, 자, 아주 좋습니다. 아주. 아, 원지는 아마 보신 분들이 많지 않을 거예요. 예, 한의사분들도 아마 많이 못 보셨을 거예요. 원지는 이렇게 생겼답니다. 자, 자, 요렇게 원지, 원지 또 한번 또 주변에 뭐가 있는지 한번 좀 보겠습니다.